자, 오케이. 7강 1번 가자. 자, you will remember, 여러분들은 기억할 거야. that절. 오디세우스가 ask his crew to tie him to the mast of his sailing ship. 그죠? 여기 목적격 보어 관계를 이렇게 잡아주시면, 그죠? 그래서 ask 목적어 목적격 보어하면 무슨 뜻 ask? 아, 요청하다.
요청하다.
그죠? 요청하다, 요구하다. 그래서 뭐 require, 네, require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다음에 ask는 to부정사 오는 거 알죠? 오케이? 그죠? 그래서 그의 선원들에게 선원들이 to tie him to the mast of his sailing ship. 그죠? 그의 sailing ship 무슨 배?
항해하는
이 범선이라고 해요. 그걸 범선. 큰 돛을 단 그 범선의 mast? Mast? 예, 돛대. 돛대에다 그를 묶어달라고 요청했던 걸 기억할 거래. 그죠? to부정사 얘들아. To avoid the lure of sirens. 그죠? Sirens, 오케이? 그 sirens의 lure?
유혹.
예, 유혹. 그죠? Sirens의 그런 유혹을 피하기 위해서 돛대 묶어달라고 요청했던 것을 여러분들은 기억할 것입니다. 그죠? 저 사이렌은 혹시 아세요? 사이렌?
세이렌.
사이렌이라는, 그지, 그리스 로마 시대에 나오는 요괴고요. 요괴. 몬스터고요. 그죠? 그러니까 이건 사이렌이고 지금 현대 버전으로는 뭐야 이게? 예, mermaid야 얘들아.
Mermaid?
Mermaid, mermaid 뭐?
인어. 인어.
인어, 인어. 인어가 현대적 버전이고 사이렌이 그런 식으로 뱃사람들을 노래로 유혹해서 암초에 부딪혀가지고 이게
예?
저 사이렌이 하피랑 mermaid로 분화가 된 거야.
아, 사이렌.
아, 그래?
아, 사이렌이 harpy랑 mermaid로 분화가 된다고요? 아, 거기까지 갔나요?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저는 mermaid로 알고 있었는데.
아무튼.
조류랑 어류로 진화했네요.
네, 그렇죠.
설화 전승 과정에서 이게 분화.
아, 그래요, 그래요. 하여튼 같은 부류입니다. 그러니까 노래에서 꼬셔가지고 예, 유혹해가지고 근데 그걸 피하려고 묶어달라고 했던 거를 여러분들 기억을 할 거래. 오케이. 자, 그래서 유혹. 자, 여기 유혹이란 단어 자, 뭐 있을까요? T. 유혹. Tem. 예, temptation. Tempt, temptation. Temptation이나 아니면 또 유혹하다 해서 S로 시작한다 혹시 아세요? S? C. 네, seduction에서 그죠? seduce의 명사형입니다. seduction도 이것도 유혹하다, 유혹. 알겠지 얘들아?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했던 거 기억할 거래. But 하지만 자, if you think about it, 여러분들 그것에 대해서 생각을 한다면 그는 자, could simply have put 자, bee wax in his ear. 그죠? 그는 could have put 해서 여기 위에 정리된 것처럼 could have pp 얘들아. 예, could have pp 과거의 가능성. 그죠? 뭐뭐 했을 수도 있었다. Bee wax 뭐예요? Bee wax. 예, 밀랍이죠, 여러분들. 밀랍을 그의 귀에다가 그죠 이렇게 넣었을 수도 있었다. Like he, 그죠? Like he commanded the rest of his crew to do, 그죠? 그래서 그가 나머지 선원들에게 그렇게 하라고 얘들아 command 명령했던 것처럼 얘들아 명령해 그죠?
명령.
명령을 하고 명령을 하고 그죠? 명령을 했던 것처럼 그게 할 수도 있었다. 그리고 자 saved 얘들아 그 자신에게서 많은 grief 예, 고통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고통을 예, 덜어줄 수도 있었다. 이런 얘기야, 얘들아. 오케이? 덜어줄 수도 있었다. 그죠? 예, 여기 뭐 고통이니까 뭐 pain으로 가셔도 되고요. 좀 어려운 단어로는 anguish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많은 그런 고통을 덜어줄 수도 있었습니다. 이거죠. 되냐? 그러니까 그 돛대에다 안 묶고 그냥 뭐 해도 돼.
밀랍으로 막.
어, 밀랍으로 귀 막아도 되는 거잖아, 얘들아. 그죠? 그런 식으로 할 수도 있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는 문법에서 여기 and 다음에 saved는 뭐랑 병렬?
Command.
아니에요. Command가 아니라 그쵸. Put이랑 그죠? 여기 put이랑 병렬입니다. 알았죠, 여러분들? PP야. 알았지, 얘들아? PP, PP 이렇게 되는 거야, 얘들아. Command하고 병렬로 가면은 그가 그 자신에게 뭐 이거를 이게 말이 안 돼, 얘들아. 알겠지? 그죠? 그래서 그 많은 고통을 덜어줄 수도 있었다. 의미도 이렇게 과거 가정으로 예, 잡아주시면 되고. 그다음에 command 동사도 마찬가지로 명령하다. 그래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와요? 예, to do. 그죠? To do가 command 다음에 to 부정사에서 rest of his crew 목적어, to 부정사고 목적격 보어 관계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Command to입니다. 알았죠? 오케이? 그죠? 그렇게 할 수도 있었겠죠. 자, 오디세우스는 근데 오디세우스는 was a glutton for punishment. 그죠? 근데 그는 뭐가 아니야? Glutton. 자, glutton이라는 단어 혹시 아세요? 예, 대식가입니다, 여러분들. 대식가, 폭식가라는 명사예요. 그죠? For punishment니까 punishment? 처벌. 그죠? 처벌에 대한 대식가는 아니었다. 뭐 직역하면 이렇게 돼. 그죠? 근데 여기도 나와 있듯이 처벌에 대한 대식가라는 말은 위에 뭐? 남이 하기 싫어한 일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는 예, 관용 표현이야, 얘들아. 알겠지? 얘들아? 남이 하기 싫어. 그런 성가신 일을, 예, 성가신 일을, 그죠? 성가신 일을 하기 좋아하는 그런 사람은, 오케이, 그죠? 그런 사람은 아니었더라라는 얘기야. 됐냐? 오케이, 오케이, 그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그 오케이, 그죠? 그래서 여기 좀 풀었으면은 여기서는 이거 풀었으면은 glutton이라고 해서 이게 이제 그 대식가라는 표현을 쓴 거는 썼을 때 이건 이제 wasn't, 그죠? Wasn't 그죠? Wasn't obsessed 자 with 나 be obsessed with 나 be preoccupied with 뭐 이런 표현을 좀 생각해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죠? Be obsessed with 뭐죠? 뭐뭐에 집착하는, 그죠? 집착하는, 뭐뭐에 집착하는, 그죠? 그래서 자, 이런 남이 하는 성가신 일에 그렇게 집착하는 예, 그런 거를 막 집착적으로 막 이렇게 오케이 그런 걸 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은 아니었더라. 알았지, 얘들아? 오케이, 그런 사람은 아니었다, 얘들아. 자, the siren, 그죠? The sirens, 그죠? 이 사이렌들은 could be killed, 얘들아. 수동으로 가서 죽여, 예, 죽임을 당한대, 얘들아. 단지 only if 자, whoever heard them could live to tell the story afterward. 그죠? Whoever heard, 그죠? Whoever heard them. 여기서 이제 여기 이제 if절 접속사절에서 여기 whoever heard them이 주어다, 얘들아.
Could live가 동사고 얘들아. 이게 이제 주어로 해서 여기 복합관계 대명사절이 주어 역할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들의 소리를 들은 누구든, 알겠냐? 나 그들의 소리를 들은 누구든 could live, 살아서, 예, 살아서 to부정사 그 이야기를 나중에 말을 해줘야 그 사이렌들은 죽을 수가 있었다라는 얘기야. 이해했어?
예.
그러니까 사이렌을 죽일 수 있는 방법은 뭐라고?
생존자가 있어야죠.
그지? 그거 그 얘기를 듣고 얘다 그들의 소리를 듣고서 그 얘기를 나중에 전해줘야 그 사이렌이 죽는다는 얘기야. 이해되냐? 이해됐지? 오케이? 그죠? 그래서 여기서 to부정사구는, 여기 to부정사구는 부사적 용법 중에서 계속이 있어요. 계속. 그래서 여기는 and로 가면 돼. and. 알겠냐? 오케이? 그들의 소리를 듣고서 그것을 그리고 그 얘기를 나중에 전해야 죽을 수가 있었더라 이 얘기지. 됐니? 이해됐어? 오케이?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지 얘들아. 그러니까 왜 그가 그냥 그 선원들한테 밀랍을 귓구녕에다가 밀랍으로 이렇게 막지 않고, 예, 막지 않고 왜 그 돛대 마스트, 그 돛대 범선의 마스트에다 자기를 묶어달라고 했는지 왜 그런 거예요? 왜 그런 거야 얘들아? 그 사이렌의 소리를 들어야 하니까. 알았니 얘들아? 사이렌의 소리를 듣고 그걸 나중에 전달해 주기 위해서 얘가 일부러 이렇게 한 거죠. 이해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얘들아? 오케이? 그죠? 그러니까 여기 바로 앞문장에 막 남이 하기 싫어하는 일을 하는 거를 좋아하는 그런 사람은 아니었다. 그건 뭐 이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지 얘들아. 알았지 얘들아? 오케이? 그죠? 남이 하기 그러니까 남 그냥 편하게 귀어 막아도 되는데 굳이 이게 돛대에 매달려 있는 아우 나 이런 데에서 쾌감이 있어. 너무 좋아. 이런 사람은 아니라. 그죠? 이런 의도가 있었다는 얘기야. 알겠죠? 이런 의도 듣고서 전하려고, 그죠? 그렇게 했더라 이런 얘기죠. 오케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whoever는 그래서 여기 명사 주어로 해서 명사적 용법이기 때문에 어떻게 고치면 돼 얘들아? Anyone, 예, who로 가시면 됩니다. Anyone who. 알겠지 얘들아? 또 whoever 또 어떻게도 고치기도 해 얘들아?
No matter.
No matter who. 그죠? No matter, 여기는 no matter who로 가면 안 돼요. 예, no matter who로 갈 때는 이거는 예, 부사적 용법의 양보 부사절일 때만 이렇게 고치는 거야. 명사일 때는 이렇게 any, any로 가면 돼. 이해됐어? 그 소리를 들은 누구든. 알겠지 얘들아? 그래야 사이렌이 예, 죽을 수 있었더라 얘기야. 오케이, 그죠? 그래서 자, 오디세우스는 vanquished, 단어 좀 어렵죠, 그죠? 예, 그 사이렌을 물리쳤죠. By narrating his near death voyage after the fact, 그죠? 그 사실 이후에 그런, 그죠? 거의 죽을 법한 항해를 narrating, narrate 뭐야? Narrate 이야기하다.
이야기하다.
그죠? 이야기함으로써 사이렌을 물리칠 수가 있었습니다. 오케이, 그죠? 여기도 뭐 물리치다 해가지고 좀 더 쉬운 단어에다 D로 시작하는 D, F, Defeat가 있죠.
Defeat.
Defeat, 그죠? 그것을 예, 물리칠 수가 있었습니다. 오케이. 그죠? 물리칠 수 있었죠. 자, 그래서 the slaying, 자, was in the telling. 그죠? 그래서 그 학살은, 그러니까 사이렌을 죽인 그 학살은 어디에 있었대요?
이야기에 있었대, 얘들아. 그죠? 그런 말을 전달하는, 알겠지? 야, 이야기에 그 사이렌을 죽인 비결이 있었더라 이런 얘기야. 됐지? 오케이, 그죠? 자, 그래서 오디세우스의 myth 얘들아, 이런 신화는 하이라이트에다 강조하죠. The key feature of behavior change 얘들아, 그죠? 그래서 뭐 이제 뭐에 뭘 강조한대?
행동 변화.
행동 변화의 주요한 특징을 강조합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또 내용이 확 달라지죠. 여러분들 뭐 이야기로 갔다가 갑자기 행동 변화의 주된 특징으로 넘어갔다 얘들아. 그죠? 이 지문들이 왜 다 이럴까? 그죠? 뭔가 맥락이 좀 하여튼간 이거를 강조한대요. 자, 그래서 recounting our experience give us. 그죠? recounting, 그죠? 우리의 경험을, 자, recount 여기 나오지 얘들아. recount 뭐라고?
자세히 이야기하다.
자세히 얘기하는 것. 자, 우리의 경험을 자세히 얘기하는 것은 자, give us a mastery over them. 예, 그것들에 대한 뭘 줘요? 우리에게 mastery. 뭐 여기 나오지만 뭐라고 돼 있어? 지배력. 그러니까 원래 mastery는 뜻이 뭐죠? 예, 숙달이죠, 여러분들. 숙달. 그죠? 그것들에 대한 어떤 숙달을 우리에게 준대. 이게 숙달에서 지배력으로 간 거야. 알았지, 얘들아? 숙달에서 지배로 간 거. 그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이 부분이 이해가 되는 게 행동 변화의 주요한 어떤 특징이라는 게 행동이 변화하기 위해서 이제 작용하는 게 뭔 거야? 경험을 네, 자세히 얘기하는 거.
자세히
그죠? 어떤 이야기적인 요소가 여기 또 있는 거지. 오케이? 경험을 자세히 얘기를 하는 게 그 경험에 대한 어떤 지배력, 얘다 지배력을 우리에게 그걸 주더라 이런 얘기야. 됐냐? 알았지 얘들아? 오케이? 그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뭐 recounting이라고 해서 recount 하면은 원래 이건 자세히 얘기하다는 아니고 recount 그럼 무슨 뜻? 회상하다의 뜻이에요, 여러분들. 회상하다, 그죠? 회상하다, 되뇌이다, 뭐 이런 동사 얘들아. 혹시 회상하다, 되나이다, 암기하다 혹시 아세요?
Recall.
Recite, recite. 이렇게 뭔가 이렇게 암송하다 얘들아. 이렇게 암송하다, recite. 알겠지 얘들아? 그죠? 그 다음에 본문에 쓰인 단어 뭐 narrate라고 써도 됩니다. narrate, 오케이, 그죠? 그 다음에 뭐 specify, 뭐 specify도 그냥 말 그대로 이건 딱 구체화하다, 자세하게 설명하다. 오케이, 그죠? 그렇게 하면은 예, 그거에 대한 어떤 지배력이 생겨요. 그죠?
Account for 돼요?
네?
Account for 돼요?
어.
Account for.
Account for. Account for도 설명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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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근데 잘, 설명하다. 뭐 그 넣을 수는 있는데 뭐 근데 딱히 뭐 네, 그죠. 네. 오케이. 자, 그래서 자, whether in the context of psychotherapy, 그죠? 자, 그게 이제 어떤 그 심리 치료의 그런 맥락에서, 그죠? 맥락에서 talking to a, 그죠? alcoholic, 그죠? anonymous, 그죠? anonymous AA sponsor 얘들아, 그죠? AA sponsor, confessing priest, 그죠? 여기 보면 이제 병렬이다 얘들아. 여기 ing, ing 다 보이지 얘들아? Ing, ing 쭉 다 나열된 거야. Ing, ing.
아이고야, 그죠? 여기 다 이렇게 병렬돼서, 에? 병렬돼서, 그죠? 자, 이렇게 잡아주시고 다 여기에서 분사 구문이에요. 이게 보면 whether가 이제 접속사절로 여기 이제 접속사절로 이게 여기서 접속사절로 해서 양보의 의미, 양보 얘들아, 뭐뭐이든 아니든, 그죠? 그런 어떤 심리치료의 문맥에서 그거를 이제 알코올 중독자의 갱생 후원자라 나오죠. 갱생 후원자에게 얘기를 하든 confessing to a priest 얘들아, priest? 신부에게 confess? 고백을 하든 confiding a friend에다 친구에게 confide? Confide 단어 혹시 아세요, 여러분들? confide 예, 비밀을 털어놓다. 예, 비밀을 털어놓다. 비밀을 털어놓다. 그죠? 친구에게 비밀을 털어놓든 혹은 writing a journal. journal? 예, 다이어리 얘들아. 다이어리. 다이어리. 뭐 얘들아? 일기에 쓰든 다 이렇게 된 거야. 알았지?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하든 our honest disclosure, 자, bring our behavior to relief. 오케이? 자, 이 부분이죠. 자, 우리의, 그죠? 우리의 정직한, 자, 우리의 정직한 disclosure 얘들아, 뭐야 지금 disclosure? 폭로 얘들아. 우리의 정직한 폭로 얘들아. 폭로 그냥 털어놓는 거죠. 그죠? 우리의 정직하게 우리가 정직하게 털어놓는 것은 자, bring our behavior, 그죠? bring, 그죠? bring 목적어 into 얘들아. 자, 우리의 행동을, 그죠? 우리의 행동에 뭘 가져와? relief? 예, 안도를 가져다 준대. 행동에 안도를 가져다 줘. 그래서 컴마 또 ing에다 분사구문. 그래서 allowing us in some case to see. 그죠? 우리 그 허락해줘야 돼. 우리가, 예, 우리가 여기 목적어 여기 뒤에 to부정사고 또 목적격 보어관계 보면 되겠지? 예, allow to 보이죠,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허용해 주는데 우리가 얘들아 어떤 경우에서, 그죠? 어떤 경우에서 우리가 to see it 그죠? For the first time 얘들아. 자, 뭐 하도록 얘들아? 그것을 예, 처음으로 그것을 보도록 그렇게 어떤 경우에서는 그렇게 허용해 주더라라는 얘기야. 아이고야, 어제 말이 그죠? 어려운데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여기서 얘기한 어떤 이야기를 통한 행동 변화의 주요한 특징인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자신의 문제를 정직하게, 알았지 얘들아? 정직하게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할 때 그 행동이, 자, 행동에 위로가 찾아와. 알았지 얘들아? 그러니까 뭔가 문제가 해결이 돼 얘들아. 그죠? 그러면서 어떨 때는 그 문제가 어떻게 보이기도 해? 예, 처음으로 그것을 보도록 예, 그렇게 허용해 주기도 하더라 이런 얘기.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그 우리 흔히 그런 얘기 하잖아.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친구랑 이렇게 상담을 해. 친구랑 상담을 하는데 저 그 친구 뭐 가끔씩 뭐 이렇게 들어보면 나는 뭐 해준 얘기해 준 거 없고 난 단지 뭐 했을 뿐이다. 들어줬을 뿐이다. 근데 친구가 이제 자기 고민을 막 얘기하면서 이제 뭐 하는 거야 스스로.
문제를 또 이제 인식을 하고 해결책을 스스로 찾아가는 거지. 이해되냐? 오케이, 오케이. 그런 식의 그 관계로 여기 문맥으로 여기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알겠죠? 그제서야 비로소 그걸 처음으로 보게 되는 거죠. 이해됐어요? 알겠죠, 여러분들? 그러면서 이제 행동 변화가 생긴다 이런 얘기야. 자, this is especially true. 자, 이것은 특히 사실이죠. 이런 행동들에게 사실인데 that절. 자, involve a level of, 그죠? 저 level of automaticity outside the conscious awareness. 그죠? 마지막 결론도 그죠? that절 여기 주격관계 대명사인 건 아시겠죠? 예, 주격관계 대명사에서 behavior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주격관계 대명사절로 보시고 자, 어떤 행동에 이건 특히 사실이냐면 오케이. 자, outside the conscious awareness, conscious awareness 의식적인 인식을 벗어나, 그죠? 의식적인 인식을 벗어난 뭐? 자동성의 수준을 포함한 행동에 자, 이것은 특히 사실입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글은 끝을 맺습니다. 자, 이 부분 특히나 여기 아이고 말 진짜 더럽게 어렵게 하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뭐 그러니까 단순화 시키면 얘들아, 그죠? 그러니까 얘들아, 그러니까 인식의 자, 인식의 인식적 의식을 벗어난단 말은 어떻게 해야 얘들아? Un 예, consciously지. Unconsciously. 무의식적인. 알았냐 얘들아? 그죠? 그럼 무의식적인 얘들아 어떤 행동? 그러니까 이거를 한 번에 한 번에 치자. 그죠? 한 번에 치자. 여기서 이제 이 행동이라는 거를 자, 이 행동이라는 거는 이렇게 하자 얘들아. 이 행동은 그죠? 자, unconscious 얘들아. 무의식적이고 and 비리디리한 behavior 이러면 될 것 같아. behaviors 이러면 될 것 같아. 자, 무의식적이고 그죠? Automated인 거 알겠어? 알겠니 얘들아? 자동적인 얘들아. 그죠? Automated 그죠? 자동적이란 얘기는 무슨 말일까? 자동적이란 말을 좀 다른 걸로 바꾸면 뭐야 얘들아? H 해 habituated 그지? 습관화된. 이해되지 얘들아? 무의식적이고 습관화된 그런 행동에 특히 이것은 그죠? 사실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죠. 이해가 됐어요? 알겠지 얘들아? 오케이? 그냥 본인 스스로가 그냥 어떤 의식하지 않고서 굉장히 습관적으로 하는 이런 행동. 알겠지 얘들아? 특히 이런 행동에서 뭐가 효과가 있다? 정직하게 예, 털어놓는 거. 그죠? 정직하게 털어놓으면 오케이? 그죠? 그게 행동의 변화가 생긴다. 이해됐어요? 문제가 해결된다. 오케이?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죠. 됐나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지? 네, 그죠.